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6월달 쇼핑 총결산 영상으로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제가 지그재그랑 29cm에서 한번 쇼핑을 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그재그에서 산 게 더 많아가지고 지그재그에서 산 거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29cm에서 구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렇게 흰색 브이넥 티셔츠를 구매했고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흰 티에 약간 미친 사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히프나틱에서 되게 예쁜 핏의 흰 티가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많이 깊이 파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소매 신축성은 괜찮아가지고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입어볼까요? 이렇게 입고 와봤는데 핏이 진짜 예쁜데요? 이게 브이넥이 조금 많이 깊게 파져 있어서 가슴골 노출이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는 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소매도 엄청 짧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까지 짧지도 않고 이게 기장도 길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 완전 로우 웨이스트 바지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배꼽까지 싹 가려줄 수 있는 기장이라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몸매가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제품이네요. 그래서 오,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히프나틱은 역시 상의가 엄청 맛집이에요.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도 히프나틱에서 구매한 상의 제품인데요. 이런 핑크 색깔 반팔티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허리 굴림도 엄청 잘 돼 있고 팔도 엄청 넓어서 팔뚝도 커버해준다 이러면서 엄청 후기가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구매해봤거든요. 근데 색깔 자체는 지금 이 화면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살짝 조금 더 진한 베이비 핑크 컬러이긴 한데 그리고 옆에 셔링도 이렇게 잡혀있어가지고 뱃살도 조금 가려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제품이에요. 한번 입어봐야지 그 느낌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입어보고 올게요. 짠! 이렇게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저한테 댓글로 팔살 커버할 수 있는 티셔츠도 소개시켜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좀 신경 써서 골라본 제품인데 이게 팔 기장이 이렇게 길어가지고 팔살 커버는 잘 되는 제품인 것 같고요. 이 허리 부분이 진짜 짠짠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타이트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근데 타이트해도 여기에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부담스럽게 막 뱃살이 부각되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리고 이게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예쁜 베이비 핑크 컬러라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청 바지나 아니면 연청 스커트 같은 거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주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요. 그냥 여름에 청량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건 제가 코디할 때 한번 <laughs> 입으려고 뜯어놨다가 다시 집어넣었는데 이런 아쿠비클럽의 자체 제작 상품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앞에 리본이 달려있고 여기 레이스 포인트가 있고 제가 좋아하는 이런 펀칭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소재의 티셔츠예요. 얼른 입어보고 보여드릴게요. 짠! 이런 느낌의 top입니다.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저는 이런 레이스 포인트가 들어가고 막 이렇게 리본 있고 이런 조금 feminine하면서 좀 귀여운 느낌의 티셔츠나 나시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이 티셔츠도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안 고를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이보리 컬러랑 소라 컬러랑 블랙 컬러랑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저는 흰 티가 너무 많아가지고 원래 흰 티가 제일 끌리긴 했지만 이런 소라 색깔로 한번 골라서 입어봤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근데 이게 기장이 조금 많이 짧긴 해요. 제가 배꼽이 여기 있는데 여기 배꼽 위까지 오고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굴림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많이 짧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바지랑 같이 이렇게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제 살안타템 저한테 많이 요청하셨죠. 그래서 제가 셔츠 제품 하나 구매해봤거든요. 이런 매니크의 자체 제작 상품인 여름 셔츠 하나 구매해봤어요. 이런 보라 색깔 셔츠인데 이게 너무너무너무 색깔이 이쁜 거예요. 이거 제가 이런 색깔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이런 시스루 느낌? 엄청 큰 오버핏 셔츠여가지고 그냥 여름에 휘뚜루마뚜루 샥 하고 걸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구매해봤고요. 매니크 제작 상품이라 그래가지고 그때 전에 매니크 제작 팬츠를 구매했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아직도 잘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니크 제작 상품은 그냥 한번 믿고 구매해보지 뭐 이러고 셔츠도 구매해봤는데 소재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단추나 뭐 이런 박음질 같은 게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오, 이 위에 이렇게 입어도 이쁘다. 이렇게 그냥 걸쳐줄 수 있는 느낌의 셔츠를 구매해봤는데요. 제가 지금 안에 하늘색 티셔츠랑 입었는데도 너무 잘 어울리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요. 기장도 엉덩이를 싹 덮는 게 아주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매도 되게 길어요. 근데 소매는 이렇게 걷어서 입거나 뭐 이렇게 접어서 입으면 되니까 여름엔 덥잖아요. 근데 곧 죽어도 이제 쪄 죽긴 <laughs> 쪄 죽어도 긴팔을 입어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덥죽긴들을 위한 아이템으로 한번 골라봤고요. 여기 안에다가 나시나 흰색 나시 같은 거 같이 매치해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 괜찮은데요? 이거는 더워 죽어도 긴팔만 입으시는 분들, 이제 그분들이 컬러별로 소장하셔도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막 뱅글뱅글 돌게 되는데 소재도 괜찮고요. 이게 소재가 면 100%여가지고 더워도 땀도 흡수가 잘 되고 통기성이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이게 아마도 폴리나 그런 비닐 소재로 되어 있으면 여름에 바람이 안 통해서 더 덥잖아요. 근데 이거는 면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바람도 잘 통할 것 같고 그리고 피부에 무리도 없을 것 같고 아주 예쁘고 컬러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여기 안에 진짜 흰 색깔 top이랑 같이 입으면 더더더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매니크 셔츠까지 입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들은 바지인데요. 바지는 2개 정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바지 제품은 이런 차콜 컬러의 카고 low waist 팬츠입니다. 이거는 데일리주에서 구매를 했고 데일리주 자체 제작 상품이었어요. 근데 제가 약간 이런 핏한 느낌의 좀 딱 맞는 느낌의 low waist 부츠컷 바지를 찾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혹시나 안 맞을까 봐 한번 배송 오자마자 바로 입어봤었는데 엉덩이 부분이 좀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허리는 괜찮거든요. 근데 엉덩이가 조금 많이 작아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핏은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찾고 있었던 약간 이렇게 엉덩이 라인 쫙 붙고 골반 허벅지까지 쫙 붙은 다음에 밑에서 살짝 퍼지는 느낌의 mid-rise 정도 되는 이런 카고 팬츠를 구매했습니다. 이게 그때 당시에 할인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아직도 이 제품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모든 제품 다 링크 남겨놓긴 할 건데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차콜 컬러의 mid-rise 카고 부츠컷 팬츠를 구매해봤고요. 이게 소재가 두껍냐고 분명히 물어보실 것 같은데 소재는 한 보통 정도 그냥 사계절 내내 입으실 수 있을 정도의 두께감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바지는 이렇게 큰 와이드 팬츠를 하나 구매해봤는데 이거는 그때 친구랑 같이 영상 찍는 그 영상에서 그 친구가 입었었던 바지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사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당연하다고 그러면서 한번 입어보라는 거예요. 자기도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다고 low rise로 입으려고. 그래서 제가 입어봤더니 허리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친구를 따라서 구매를 했고요. 이 바지가 이렇게 앞에서 보면 되게 좀 평범한 느낌이긴 한데 여기 이렇게 단추 포인트도 있고 이 뒷부분에도 이렇게 엉덩이 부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흔한 느낌의 바지인 것 같은데 절대 흔하지 않고, 그리고 이게 그 카리나가 연습할 때, 춤 연습할 때 입었었던 바지래요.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 엉덩이 부분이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 바지가 그 친구는 엄청 날씬했던 친구여가지고 이 라지 사이즈가 이렇게 골반에 맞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허리가 가늘지 않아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입으니까 엄청 예쁜데 와, 이거 진짜 허리 완전 한 줌 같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바지인데요. 와, 진짜 예쁘다. 이게 허리를 엄청 가늘어 보이게 만들어주고 이 주머니 때문에 엉덩이가 엄청 커 보여요. 그래서 완전 일석이조인 아이템인데요. 워싱도 상대적으로 그렇게 흔한 느낌도 아니고 저보다 사이즈가 작으신 분들은 low rise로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low rise는 아니고 그냥 high rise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진짜 예뻐요. 근데 기장은 조금 많이 길어서 기장을 줄이거나 아니면은 굽이 조금 있는 신발을 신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는 가격대는 살짝 있었어요. 가격대는 6만 원대 정도였는데 6만 원 정도면 뭐 이런 예쁜 바지, 요즘에 바지 값들 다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6만 원에 이 정도 바지면 아주 만족스러운 바지입니다. 그리고 지그재그는 쿠폰도 많이 먹을 수 있고 할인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쇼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 신발인데요. 이거는 제가 사뿐에서 구매한 신발이에요. 꼬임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아주 아주 예쁜 6cm짜리 미들 힐 제품이거든요. 제가 네이밍 행사를 갔다 왔는데 그 행사장에 갈 때 신을 이런 여름 구두가 하나도 없길래 직진 배송으로 급하게 주문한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후기가 너무 편하다고 이렇게 말이 많아서 그냥 한번 구매해보자 하고 한 3만 원대? 이렇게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발등이 되게 높은 편이라서 이런 하이힐 자체 신는 거를 조금 힘들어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발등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되게 납작하게 되어 있거든요. 심지어 제가 한번 신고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납작해요. 그래가지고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조금 발이 아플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근데 뭐 발 뒤꿈치나 원래 힐을 신으면은 발 앞꿈치가 가장 아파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발 앞꿈치는 하나도 안 아팠는데 이 발등이 너무 낮아가지고 그게 좀 불편했었거든요. 저는 이걸 250으로 구매를 했어요. 원래 구두 사는 것처럼. 이게 255 사이즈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발등이 좀 높으신 분들은 1업 이상 하셔야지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발등 낮은 거 빼고는 다 너무 완벽하고 예쁘고 편한 신발이었습니다. 굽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통통해요. 그래가지고 안정감도 있고 그리고 신발 쉐입 자체는 진짜 예쁘고 편하거든요. 그리고 쿠션도 푹신푹신하고 근데 이 발등이 너무 낮아요. 그것만 빼면 아주 완벽한 구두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구매한 지그재그 상품은 이런 모자인데요. 제가 그 닝닝님 그 대학교 축제룩이 요즘에 완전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이렇게 커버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이런 완전 y2k 느낌 낭낭한 모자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이런 느낌의 볼 캡이고요. 오, 굉장히 예쁜데요? 되게 Y2K스럽고 그 닝닝님이 쓰셨던 느낌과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이게 7,800원이었나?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y2k 모자 사고 싶으신 분들은 지그재그에 이런 디자인 많으니까 한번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도 마음에 들고 이 앞에 있는 이런 진짜 옛날에 저는 이 시대를 살았잖아요. 2000년대 초반을. 그래서 그때의 그 감성이 완전 느껴지는 그런 모자입니다. 이런 워싱 포인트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예쁜 볼 캡을 마무리로 지그재그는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29cm에서 구매했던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려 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유희라는 브랜드에서 티셔츠를 구매해봤어요. 이런 리본이랑 하트랑 이렇게 엄청 귀여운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크롭 티셔츠를 구매해봤는데요. 너무 작은데요? 팔도 진짜 엄청 짧고 너무 작아서 잘 맞을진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저는 이 프린팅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냥 무조건 샀어요. 한번 입고 와보겠습니다. 입어봤는데 저 이거 좀 실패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저보다 사이즈가 더 작으신 분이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프린팅 자체는 예뻐요. 그냥 가슴 둘레가 좀 넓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이 프린팅도 찢어지지도 않고 괜찮은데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 그림은 너무 예쁘지만 이 넥라인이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리고 기장도 제가 배꼽이 여기 있는데 엄청 짧은 편에 속하고요. 저보다 조금 더 사이즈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수 있지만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팔도 좀 많이 짧고요. 예쁜 핏은 아니긴 한데 근데 이 그림은 진짜 귀여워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 넥라인이 조금만 진짜 한 이 정도만 내려왔어도 저는 마음에 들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뭐 어깨도 그냥 그렇게 작은 느낌도 아니고 괜찮긴 한데 이 넥라인이 조금 더 파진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천드리지만 여기 이런 리본 프린팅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보다 보니까 또 이쁘네요. 이런 목걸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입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지금 제 마음에 별로 안 드니까 빨리 갈아입고 와볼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신발인데요. 짠! 너무 귀엽죠? 박스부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이런 마크모크의 샌들입니다. 이런 플랫폼 샌들이고요. 마크모크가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되게 합리적인 가격대로 예쁜 샌들을 구매할 수 있길래 한번 이걸 구매를 해봤어요. 저는 이런 흰색 샌들은 한 번도 구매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흰색 샌들로 구매를 해봤는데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굽도 무려 6cm나 돼가지고 키도 더 커 보이고 더 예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질이 별로 안 좋겠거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인조가죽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그렇게 인조가죽 티도 별로 안 나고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푹신푹신한 느낌의 착화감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꼭 29cm에서 구매 안 하셔도 되니까 가격 비교해보시고 가장 싼 플랫폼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발등이 되게 높은 편이라서 발등이 낮은 신발 신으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발볼도 넓게 나왔고 발등도 낮지 않은 신발이어서 발등, 발볼 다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보통 샌들이나 구두 같은 거는 250으로 한 사이즈 up해서 신는데 저는 이 제품은 245로 구매했는데 아주 편하게 잘 맞는 제품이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아무 착장이나 휘뚜루마뚜루 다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고 여기다가 양말 신고 반바지나 스커트 입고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29cm에서 구매한 제품 중에 마지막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그 제품은 바로 제가 하고 있는 이 빨간 색깔 비즈 목걸이입니다. 제가 이런 빨간 색깔 비즈 목걸이를 찾아 헤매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 싼 제품을 구매를 하면은 너무 싼 티가 날 것 같고 그래서 좀 되게 많이 찾아보다가 29cm에서 이굿 위크라고 할인을 하고 있길래 한번 그냥 구매를 해본 제품인데요. 여기 이렇게 실버 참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이 빨간 색깔 비즈들이 싼 티가 나는 제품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했고 제가 맨날 맨날 하고 다니는 이 티파니앤코 목걸이랑 컬러 조합도 너무 잘 맞고 아주 예뻐서 여름에 그냥 이렇게 룩에 포인트가 딱 될 수 있을 만한 제품이어가지고 이런 빨간 색깔 비즈 목걸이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저의 이 많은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을까요? 이 중에 하나쯤은 있겠죠. 오늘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제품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꼭 있으셔가지고 이번 여름 이제 한여름이 시작되는 여름을 대비할 이런 여름 아이템 쇼핑 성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좋아해주시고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그러면 안녕!